반도체는 왜 조정을 받는 것이고 이 조정에 따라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저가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과연 수많은 반도체 중에서도 내가 어떠한 반도체 관련주를 주목해보는 게 좋을까인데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이쪽 관련주들이 크게 오르지는 않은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쉬어가는 구간에서 차근차근 담아가시면 장기적으로는 아무래도 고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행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부 파트너 수빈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함께 공부했던 AI 신약 개발 관련주인 신테카 바이오가 무려 상한가 이후 추가 급등세를 보여줬는데요. 혹시라도 보유해서 수익을 내신 분들이 계시다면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을 통해 여러분들이 더 늦기 전에 분명히 깨달으셔야 되는 바가 무엇이냐? 현재 시장에서는 분명 이 AI라는 강력한 섹터가 메가 트렌드로서 자리를 잡으면서 현 시장 내에 굉장히 핫한 섹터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금 인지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장기적인 AI 인공지능 산업의 성장성을 계속해서 눈여겨보면서 이와 관련해서 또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좋은 주식은 뭐가 있을까 계속해서 함께 공부하면서 찾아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문제는 이번 2분기 실적 발표 때부터 본격적으로 실적 장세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단기적인 시점에서는 아무래도 AI 관련주뿐만 아니라 다른 여타 기업들 마찬가지, 과연 이 기업이 기대감만으로 그냥 올라간 기업이느냐 또는 정말 실적을 기반으로 한 탄탄한 펀더멘탈을 갖추면서 실적과 함께 올라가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선별해서 더 가져갈 만한 좋은 주식인지 아니면 단기적으로는 익절해야 할 만한 주식인지를 여러분들 스스로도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 장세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유난히 또 중요한 산업인 반도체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면밀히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럼 본격적인 시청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반도체 관련주들의 주가 흐름이 단기적인 조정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께서 반도체는 왜 조정을 받는 것이고 이 조정에 따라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저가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아닐 수 있지만 제가 나름대로 공부한 바를 토대로 한번 반도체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왜 Why입니다. 반도체가 단기 조정을 받고 있는데 왜 과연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을까요? 이거는 제 과거 영상을 계속해서 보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 겁니다. 바로 실적 시즌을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인데요. 반도체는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사이클 산업입니다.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있어서 반도체 가격이 상승하는 국면에서는 반도체 업황이 좋아지고 그에 따라 반도체 주가 역시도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기 마련인데, 반대로 반도체 가격이 떨어지는 국면에서는 주가 역시 마찬가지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안 좋은 국면으로 향하게 되어 있죠. 다만 이 사이클이 좋을 때와 안 좋을 때가 분명하게 왔다 갔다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의 주가는 통상적으로 최악의 실적이 나오기 전에 주가는 선반영돼서 바닥을 잡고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진짜 안 좋은 상황에서 탈피를 했냐 확인이 되면은 반등해서 추가적인 상승 탄력이 받으면서 쭉쭉쭉쭉 올라가게끔 되고, 반대로 내가 최악의 상황을 예상했는데 막상 까봤는데 더 최악이 있더라 하면은 쇼크가 나오면서 재차 바닥을 확인하는 타이밍이 이어지게끔 되죠. 그렇다 보니 일반적으로 반도체에 있어서 최악의 실적이 발표되는 실적 시즌 전후에는 오히려 반도체 관련주의 주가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그 다음의 실적 시즌을 눈앞에 둔 상황에서는 반도체 주가가 지지부진 쉬어가는 흐름을 많이금 보여주곤 했었습니다. 왜냐? 반도체 업황이 좋아질 것을 기대하고 애초에 주가를 끌어올려놨는데 이게 진짜 좋아졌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이었죠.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현재 2분기 실적 시즌을 눈앞에 두고 있는 7, 8월 무렵에는 아무래도 반도체 관련주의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지지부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쉬었다가 다시금 올라갈 건지 혹은 쉬었다가 다시금 바닥을 잡으러 내려갈 건지에 대해서는 해당 기업의 실적 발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반도체 투자자라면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와 또한 실적 발표와 함께 발표하는 컨퍼런스 콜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 기업들의 실적이 예상치만큼 나오느냐 혹은 예상치보다 상회하는 지표가 나오느냐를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 그 실적 발표와 함께 기업의 관계자, 특히나 CEO가 나와서 앞으로 하반기 전망은 어떠할 거예요? 내년에는 어떠할 거예요? 라고 하는 이런 전망치를 발표해주는 모습들을 면밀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새로운 투자 기회를 얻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해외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발표 흐름들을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우선 IBM의 실적 발표를 보니까 실적이 양호하게 나왔었던 가장 큰 요인으로 AI의 수요가 견조했다라는 걸 꼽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AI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겠다라는 발언이 있었습니다. 또한 굉장히 중요한 기업 중에 하나인 TSMC의 실적 발표를 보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 AI가 단기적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도 충분히 성장에 대한 전망이 밝다라는 식으로 언급을 해줬었죠. 이게 바로 뭡니까? 아하, 현재 반도체 관련 기업들에서 중요하게 보고 있는 포인트가 바로 무엇이다? AI다. 그리고 AI의 수요는 현재 견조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반도체 업종은 워낙 사이클 산업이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격이 올라가면서 업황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수요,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되겠고, 반대로 공급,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앞서 반도체 관련주에 특히나 삼성전자의 주가가 1차 바닥을 잡았었을 때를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삼성전자가 이 공급을 줄이겠다, 즉 감산을 하겠다라고 하는 발표에 따라서 1차적인 바닥이 완강히 잡혔다라고 볼 수가 있었죠. 왜냐? 공급을 줄이면 당연히 수요가 어느 정도 일정 수준에 있기만 하더라도 가격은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업황이 좋아질 것을 기대하고 사람들이 살 거잖아요. 실제로 이후에 공급이 줄어드는 게 확인이 되고 그로 인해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바닥을 잡은 것들이 확인이 되다 보니까 삼성전자의 주가 반등 흐름이 더욱더 크게 나오게 됐었죠. 이 말이 무엇입니까? 반도체 업황의 중요한 수요와 공급에서 공급단에는 기대감이 확인이 됐다라는 것이죠. 그럼 앞으로 반도체 업황이 더 좋아질 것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디에 주목을 해봐야 될까요? 상대적으로 공급보다는 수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반도체 투자에 있어서 실적 발표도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이 실적을 이끌어내는 수요의 회복이 과연 나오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중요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이 반도체 수요는 어떤 지표를 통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 먼저 확인해 볼 수가 있을까요? 기존에는 우리 메모리 반도체 수출 비중이 중국발 비중이 높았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국의 주요 경제 지표들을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었는데, 현재로서는 제가 계속 작년부터 강조하고 있었던 탈세계화 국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중국발 수출 비중은 점차 낮아지고 있고 반대로 미국발 수출 비중이 굉장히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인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국내 반도체 수요의 회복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어떤 지표가 중요하냐? 바로 미국의 핵심 내구재 신규 주문 건수의 지표를 우리는 바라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중요한 건 핵심 내구재 주문 증가율이 아직 마이너스라고 합니다. 다만 작년 12월을 기준으로 바닥에서 반등하고 있고 이는 반도체 주가의 반등세와 거의 일치하고 있는 흐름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미국의 핵심 내구재 주문 증가율이 서서히 반등하고 있는 국면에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반도체 관련 수요의 회복 전망이 긍정적으로 잡힌다라는 것이고, 이는 곧 실적 개선의 여지와 주가 상승의 여지가 남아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감히 예상을 해본다면은 최근 반도체가 쉬어가는 국면 이후로 하반기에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이번에 조정폭은 얼마나 크게 나올까에 대한 부분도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 과거 사이클 때도 이렇게 쉬어가는 국면에서는 생각보다 반도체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반도체 업황 회복을 기대하면서 조금만 떨어지면 사고 싶다라고 하는 대기 수요가 많았기 때문이지 않나 싶은데요. 이번에도 잘 생각을 해보시면 많은 분들께서 반도체 조정 좀 나와라, 나도 좀 사게 라고 하는 대기 수요가 많이 주변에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가 크게 하락할까 싶긴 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반도체 신규 투자자라면 현재 시점에서 내가 반도체 관련주를 너무 사고 싶었던 종목이 있었는데 단기간 내에 올라버려서 못 샀다고 하면은 일단 실적 발표 전후로 거래량이 말라가는 구간이 나온다면은 그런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내가 조금씩 조금씩 사모으는 관점으로 접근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제가 생각하는 how, 반도체 투자 관점을 어떻게 생각해 볼 것이느냐인데요. 이는 당연히 저를 맹신하기보다는 여러분의 스스로의 생각을 토대로 기준을 잡아보시면 좋겠죠. 그렇다면 마지막 제가 생각하는 what입니다. 과연 수많은 반도체 중에서도 내가 어떠한 반도체 관련주를 주목해보는 게 좋을까인데요. 여기서 제가 주목하는 바는 이미 앞서서 얘기해드렸지 않나 싶은데, 지금은 공급보다는 수요가 중요하고 수요단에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게 AI의 수요가 견조하다라는 게 확인이 됐고, 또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 이후에 컨퍼런스 콜을 봤을 때에도 AI가 앞으로 더 중요하게 여겨질 것이다 라고 하는 포인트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아하, 앞으로도 반도체는 AI에 대한 모멘텀이 붙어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앞서서 AI 관련해서 차기 대장주는 누가 될까에 대한 고민을 해봤던 영상 여러분들이 안 보셨다면 다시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새롭게 주목하고 있는 분야는 또 따로 있습니다. 아무래도 국내 반도체 투자자라면 가장 우선시 주목해야 되는 게 역시나 삼성전자의 움직임이겠죠. 근데 최근 들어 삼성전자에게도 이 AI 반도체에 있어서 기회가 오지 않나 라는 식의 각종 뉴스들이 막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면밀히 살펴봤더니 첫 번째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이슈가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가 세계 AI 시장에서 주목받는 반도체 스타트업과 칩 연구 과제에 착수했다라는 이슈였는데요. 바로 미국의 AI 반도체 스타트업 텐스토렌트 그로크와 칩 연구개발 프로젝트를 잇따라 개시했다라는 것이죠. 참고로 여기에서 말하는 텐스토렌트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테슬라, 애플, 인텔, AMD의 최첨단 반도체 설계를 주도해서 이 분야에 살아있는 전설로서 여겨지는 짐 켈러가 CEO로 자리 잡고 있는 회사인데요. 그만큼 앞으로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와 짐 켈러라는 살아있는 전설의 협업을 통해 과연 어떠한 AI 반도체 결과물이 나올지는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최근 AMD CEO 발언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었는데요. 뭐라 그랬냐면 가장 탄력적인 공급망 확보를 위해 tsmc 외에 다른 제조 역량을 고려할 것이라는 발언을 해줬습니다. 사실 현재 AMD는 무엇보다도 AI 반도체에 회사의 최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회사이고, 현재 이를 충족시켜 줄 만한 파운드리 업체는 TSMC를 제외한다면 삼성전자가 유일하기 때문에 최근 AMD CEO의 이러한 발언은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TSMC가 2분기 실적 발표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무엇을 발표했냐? 내년에 가동 예정이었던 미국 애리조나 공장 가동을 1년 연기해서 2025년으로 늦춘다고 했거든요. 원래는 이곳에서 4나노 공정을 만들 계획이었는데 숙련된 인력을 구하지 못해서 1년 연기됐다고 해요. 이게 삼성 입장에서는 기회가 될 수 있죠. 왜냐? 삼성전자는 내년 말부터 테일러 공장에서 4나노 양산에 돌입하거든요. 가뜩이나 미국의 주요 IT 업체들은 자신이 의뢰한 반도체 칩이 미국 땅에서 생산되길 원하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삼성전자의 발표에 따르면 4나노 수율이 TSMC를 제법 많이 따라왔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AI 반도체는 tsmc 기준으로 워낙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다수의 수요업체들 입장에서는 고객사를 다변화할 니즈가 잡혀 있다는 것이고, 이런 와중에 TSMC의 공장은 연기되는데 삼성전자의 신규 공장은 내년 말부터 4나노 양산에 돌입한다라는 것 자체가 알게 모르게 삼성전자에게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최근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를 총괄하는 최시영 사장이 삼성전자는 고성능 AI 반도체를 위한 긴밀하고 선제적인 협력으로 AI 시대의 패러다임을 주도해 나갈 것입니다 라는 발언을 또 해줬습니다. 사실 최 사장의 기조연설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가 역시나 또 AI, 인공지능이었거든요. 그만큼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 성장의 핵심 요소로 AI를 꼽았다라고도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 차례 공부했다시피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는 크게 세 가지 단계로 반도체 칩을 만들어내죠. 첫째는 설계, 그 다음 생산, 마지막 검사하고 조립 포장하는 단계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아무리 AI 반도체를 생산하고 싶더라도 첫째, 설계가 가장 우선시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째는 이 설계 관련된 종목군들 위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최근에 삼성전자도 가장 우선시 첨단 반도체 설계 자산 IP와 설계 서비스 생태계 확대에 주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설계에 필요한 IP 생태계를 대폭 확장하고 있는데, 실제로 지난달에는 세계 인터페이스 IP 시장의 80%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들과 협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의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 회사들도 반도체 IP 개발과 함께 고객사 확보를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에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에이디테크놀로지, 가온칩스, 코아시아와 같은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얼마나 생산을 잘 하느냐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포커싱을 맞추고 있는데 바로 첨단 파운드리 공정 확보에 주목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참고로 삼성전자는 TSMC보다 먼저 gate all around 공정을 활용한 3나노 공정을 양산 라인에 적용을 했고요. 이 3나노 수율 역시도 어느 정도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수율이 어느 정도 궤도 이상 올라옴에 따라 실질적인 양산에 돌입하게 됐다고 봤을 때 어떤 관련주가 수혜를 받을까? 아무래도 이 공정을 돌리는 데 필요한 소부장 업체들, 장비가 먼저 가겠고 그 다음에 소재 부품단이 가겠죠. 그러니까 EUV뿐만 아니라 GAA 관련된 소부장 업체들 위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삼성전자가 이렇게 양산을 했을 때 결국에는 외주로 검사, 조립, 포장을 맡겨야 되는데 이 일감이 많아진다라고 봤을 때는 국내 오사트 업체들 역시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국내 하나마이크론, 두산테스나, 네페스아크, SF반도체 이런 업체들 역시 수혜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다만 이쪽 분야는 워낙 상대적으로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다른 애들에 비해서 조금은 늦게 움직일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관련돼서 선단 공정 관련주라든지 가동 부품 관련주 이쪽을 위주로 살펴보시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지 않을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이쪽 관련주들이 크게 오르지는 않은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쉬어가는 구간에서 차근차근 담아가시면 장기적으로는 아무래도 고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건 저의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생각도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이렇게 오늘은 최근 반도체 관련주들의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고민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제작해보게 됐는데요. 주식 투자에는 항상 정답이 없고 결국 중요한 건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에 맞춰서 나만의 확신을 갖고 신중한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들께서 너무 맹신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에 조금이나마 참고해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최근 부자티비를 비롯한 정말 많은 주식 관련 채널들을 사칭하면서 사기를 치는 사례가 너무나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각별히 사칭 사기에 주의하시고 절대 모르는 번호가 문자가 와서 어디에 가입하셔라, 어디 들어오셔라 이런 식으로 먼저 연락을 취하는 것에 혹해서 속지 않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켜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장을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보시다 보면은 무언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자꾸 가는 종목만 가지? 안 가는 종목은 왜 이렇게 안 가지?
야, 이게 종목의 양극화 현상이 너무 심하다 하면서 내가 그 주도주에 탑승을 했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탑승을 못했으면 너무나 힘든 장세가 바로 지금의 장세거든요. 이러한 장세를 사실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아직 이러한 장세에 대한 이해가 잘 안 되시고 현재 시점에서 너무 투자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오랜만에 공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 7월 27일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부자티비에서 공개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지금 시장에 대한 이해와 어떠한 식으로 투자 전략을 잡아야 될지 뿐만 아니라 하반기 유망주는 또 무엇일지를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관심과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를 하는 만큼 저로서도 더 힘을 얻고 여러분들과 자유롭게 소통하면서 더 많은 내용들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날 라이브 때 뵙는 것을 기약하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되세요. 뿅!